안녕하십니까, 구로김사장입니다. 자, 오늘은 요 미니 용접기, 미니 용접기를 하나 이제 언박싱을 하려고 하는데, 이게 예전에 나와서 물건이 팔리다가 중간에 없어갖고 못 팔았었어요. 요번에 다시 재출시를 했는데, 보시면은 인증, 케이에스 인증 마크도 이제 받아서 들어온 제품이라 보시면 되고요. 이게 칠 점 오 킬로그램 용접기예요. 그러니까 오 킬로그램 정도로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사 파이까지 작업은 가능한데 뭐 삼 점 이 풀 작업 요 정도 보시면 될 거예요. 자, 이제 안에를 한번 보실게요. 자, 안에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사용 설명서 하나랑 용접기 어깨끈 하나, 그 다음에 이렇게 용접 망치. 야, 이거 되게 허접하다, 그치? 그래서 들어있는 게 어디에요? 용접 망치 하나. 얘는 이렇게 홀다 선이, 얘는 이렇게 홀다 선이 이렇게 기본으로 들어가 있어요. 이게 어스하고 메인하고 하나씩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용접기 이렇게 용접기 하나 들어있어. 엄청 작죠? 이게 지금 겁나게 작은 거예요. 여기에 이제 기본 일회용 용접면, 이렇게 수동면이 이렇게 하나 들어있는 제품이고요. 자, 이제 제품 보시면은 제 높이를 한번 재볼게요. 이제 높이가 한 십이 정도 나오고요. 기장이 이십이 정도 나와요. 그러니까 이렇게 핸드폰, 요새 이 핸드폰을 보시면 이 핸드폰하고 크기를 비교했을 때, 야, 작죠? 이 작은데 이게 오 킬로그램 성능이 나온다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이제 얘는 뭐 다른 거 조작할 게 따로 없어요. 이제 자, 작동법은 요 뒤에, 요 뒤에 이제 온오프가 있어요. 그러면 이거 on 키고, 이게 디지털 방식이기 때문에 이 숫자 켜지면은 요 다이얼을 조정해서 용접봉 파이수에 맞춰놓고 쓰면 돼요. 근데 보시면은 여기 표기는 일단 돼 있어요. 이쪽에 일 점 육, 이쪽에 일 점 육 구간, 요 위에가 이 점 육, 요 위에가 이제 이 점 육 구간, 구간, 그 다음에 이쪽에 삼 점 이, 잘 안 보이는데 삼 점 이 구간, 이렇게 해서 맞춰가지고 이제 용접은 하시면 되는 거고요.
이제 중량도 되게 가벼워요. 이렇게 무게가 이 점 이 킬로그램밖에 안 돼서 이게 한 손으로 이렇게 들고 다녀도 편하고요. 그리고 이제 이게 보통 뭐 모든 사람들이 많이 쓰는데 좀 뭐 승강기 업체나 이제 이쪽에서 이제 많이 써요. 승강기 업체 쪽에서 이제 이 이런 작은 용접기 공간이 좁다 보니까 이런 걸 많이 쓰고요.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홀다선을 백 미터를 연결해도 용접이 된다고 표기는 돼 있어요. 근데 뭐 실제로 백 미터 연결해서 사용은 안 해봤지만 뭐 된다고 하니 뭐 믿어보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그 정도까지 하면 이제 설명은 다 끝났고요. 자, 이제 웰즈 백칠십 칠 점 오 킬로그램 미니 용접기는 뭐 여기서 리뷰를 마치고요. 이제 이 제품 같은 경우도 일단 가성비, 가격 대비의 제품 괜찮으니까 인터넷 검색해 보시고 괜찮으시면 구매해 보십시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